이번 이탈리아 여행은 로마, 피렌체, 시에나, 베네치아, 그리고 남부 풀리아주에 위치한 마테라, 알베로벨로, 오스투니, 폴리아뇨 아마레를 담고 있어요. 남편의 친구가 이탈리아 시에나의 결혼식을 열어 구월 말부터 시월 초까지 이탈리아로 십육 박 십칠 일로 여행을 떠났어요. 오랜 기간 여행을 하는 동안 많은 영상들을 담았는데요. 로마, 베네치아, 시에나, 마테라, 알베로벨로, 오스투니, 폴리아뇨 아마레 편을 준비했어요. 문화의 중심지인 로마 편에서는 문화 유적지들과 이탈리아에서 가장 저렴했지만 제일 맛있었던 인생 맛집을 소개할 거예요. 독특한 수성도시인 베네치아 편에서는 운치 있고 이색적인 데이트 코스를 담고 있어요. 르네상스의 발상지인 피렌체 편에서는 메디치가 후원하는 예술품을 담은 영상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피렌체에서 빠질 수 없는 티본 스테이크 맛집도 추천해드려요. 이색적인 이탈리아 남부 풀리아에 위치한 마테라도 다녀왔는데요. 시간 속에 잠긴 듯한 돌산의 도시를 담아왔어요. 날씨도 완벽해서 십팔 홀 챔피언십 골프장에서 즐거운 시간도 보냈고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돼 있는 알베로벨로도 다녀왔어요. 쿠킹 클래스를 예약해 이탈리아 전통 파스타도 만들어 보았어요. 하얀 석회암 건물들이 모여있는 하얀 도시 오스투니도 인상적이었는데요. 기억에 남은 호텔들도 공유할 거예요. 세계 십 대 경관에 속하는 음식점에서는 디테일한 후기를 담았어요. 남부에서 바다 수영도 빠질 수 없으니 절벽으로 둘러싼 바닷가도 다녀왔어요. 각 도시별로 시리즈로 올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좋댓구알 부탁드려요.